또다시 그녀였다. 그리고 이번 역시 석연치 않은 뭔가가 있었다. 나는 그녀를 관찰하기 시작했다. 그리고 한 가지 사실을 알 수 있었다. 그녀의 말은 모두가 새빨간 거짓말이란 것을.
어? 니 좀 괜찮나?
어, 어서 온나. 그냥 오지. 뭐 올 때마다 이런 걸 사오노.
우짜다 또 이래 됐노? 보기에는 멀쩡해 보이는데.
멀쩡하기는 멀쩡한 사람이 이래 환자복 입고 있겠나. 가슴도 땡기고 아파서 숨도 제대로 못 쉬겠구만.
그래, 우짜다 이래 됐는데.
몰라. 목욕탕 청소하다가 갑자기 발이 착 미끄러지는 기라. 아휴, 얼마나 놀랬던지 아직도 심장이 벌렁벌렁한다.
조심해야지. 네 목욕탕에서 잘못 미끄러졌다가는 골로 가는 경우도 있단다. 그래, 병원에는 얼마나 있어야 된다 대?
의사가 한 달 정도 예상하던데 모르지 뭐. 경과 보면서 결정하자네.
네 살풀이 한번 진하게 해야겠다. 해마다 연례행사도 아니고 이게 뭐고?
그러게 말이다. 아이.
순식간에 일어난 사고. 아찔했던 기억은 아직도 생생했다.
많이 보겠네.
응. 아이, 바빠 죽겠구만. 여보세요? 어, 그래, 네가 어쩐 일이고. 어, 네, 아들 학교 보내놓고 청소 좀 하고 있었지. 그래. 아이고, 오래 살고 볼 일이다. 내가 니한테 안부 전화를 다 받고. 그래, 그래, 한 번 만나자. 알았다. 아, 테라.
한참 후에야 솔질을 끝낸 김은숙.
그녀는 물로 바닥을 씻어내며 남은 일을 서둘렀고 청소가 마무리돼간다는 사실에 만족해하며 일손을 재촉했다. 그런데 순간의 아픔이라 생각했다. 하지만 고통은 쉬 가라앉지 않았다. 사고의 후유증은 생각보다 컸다.
큰일 날 뻔하셨네요. 좌측 늑골 골절입니다.
그렇게 입원을 하게 된 김은숙.
아, 예, 오셨습니까?
예, 이제 퇴근하시는 길인가 봐요.
예. 예. 당신 좀 괜찮나?
어제보다 통증도 덜하고 훨씬 낫다.
덜렁대는 와이프 때문에 매형 아버지가 고생이 많습니다.
그러게 말입니다. 제가 애 둘을 키웁니다. <laughs>
이 사고로 사주를 진단받은 김은숙은 염려와 보살핌 속에 안정을 찾아갔다.
Good morning.
소장님 언제 퇴원하셨어요?
어제.
어제요? 벌써 한 달이 됐나? 더 남은 것 같은데.
아이고, 뭐 죽을 병도 아니고 답답해서 있을 수가 있어야지. 경과가 좋아서 무리 안 하면 된단다.
참네. 이왕지사 병원에 입원하신 거 그냥 좀 푹 쉬시지. 안 그러면 그냥 집에서라도 좀 쉬시던가.
네 일 안 하고 농땡이 부릴까봐 감시하러 왔다. 왜?
아, 소장님은. 커피 한잔 하실래요?
좋지?
평범했지만 만족스러운 삶이었다. 10년째 보험 설계사로 일해온 김은숙은 늘 그랬듯 다시 일에 전념했고 5개월의 시간이 흘러갔는데 그날도 한 건의 보험 계약을 성사시킨 김은숙.
네, 다 됐네요. 재경씨, 진짜 후회 안 할 거야. 내가 이 업계에 10년에 이렇게 보장 좋은 보험은 처음 본다니까. 내가 급하게 온다고 아무것도 못 챙겨왔는데 다음에 올 때 사은품 챙겨다 줄게. 좋은 걸로.
아, 예, 그럼 저는 일이 있어서.
가세요. 내가 이따 전화할게. 그럼 당연히 계약했지. 내가 누구?
하여튼 김은숙 대단하다 대단해. 그래서 이제 집에 가나?
아니, 사무소 잠깐 들렀다 가려고 애들 아빠도 늦는다 하고 무사히 보낼 서류도 정리 좀 하고.
야, 김은숙, 김은숙. 야가 와 이라노? 은숙아.
눈 깜짝할 새 발생한 사고였다. 발목이 접질리며 계단에 주저앉고만 김은숙은 자리에서 일어날 수 없었다.
여보세요? 아, 영애야. 아.
5개월 만에 또다시 입원을 하게 된 김은숙.
네.
네, 실례합니다.
누구신지.
예. 예. 저, 여기.
아, 보험회사에서
예.
처음 뵙는 것 같은데.
아, 예. 이번에 제가 담당을 하게 돼가지고, 예. 계단에서 넘어지시다고, 예.
예. 발목 인대가 좀 늘어나고, 아, 손목도 좀 접질러가지고.
아, 예. 아, 저, 이불 좀 들쳐봐도.
아, 예.
아, 저 청구서에는 500만 원 적으시던데, 예.
예. 제가 설계사인 건 아시죠? 그래서 제가 보험에 대해서는 잘 아니까 이 정도면 그 금액 정도 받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아, 예. 아니, 근데 손목은 많이 불편하신 모양입니다.
예, 당분간은 있으나 마나한 손이 돼버렸네요. 여보세요? 아, 이게 습관이 돼서 매번 오른손이 먼저 간다니까요. 아. 여보세요? 어.
모든 것이 석연치 않았다. 김은숙의 행동은 부자연스러웠고 지나치게 타인을 의식하고 있었다. 배중호의 의심은 커져만 갔는데.
오래전부터 김은숙을 주시해왔던 배중호.
김은숙 씨가 매년 연례 행사를 치르시는 분입니다.
연례 행사라이?
한 해 한두 번씩은 꼭 탈이 나시더라고요. 그분이.
김은숙이라.
김은숙은 약 10년 전부터 모 화재 대리점을 운영하고 있었는데 2003년경부터 매년 한두 차례씩 상해를 입고 병원에 입원, 보험금을 타기 시작했습니다. 김은숙 자신이 보험 설계사로 일을 하고 있었기 때문에 처음에 별다른 의심을 받지 않았는데 대부분 용의자의 사고를 보면은 목격자나 상대방이 없이 혼자 있다가 발생했다는 점, 그리고 두 개의 보험사에 무려 19개 상품에 가입돼 있다는 점, 매년 주기적으로 상해를 당하고 있다는 점 등으로 점차 의심을 받게 됐고 보험회사 조사팀으로부터 주목을 받게 되었습니다.
며칠 뒤 배중호는 보험금 지급 문제로 또다시 병원을 찾았다. 하지만 병실은 텅 비어 있었고 그녀의 모습은 병원 어디에서도 찾아볼 수가 없었는데
아, 예, 저 행복화재 배중호입니다. 좀 괜찮으신가 해서요. 아, 지금 병실에 계십니까?
그럼요. 환자가 어디 가겠습니까?
아, 예. 아, 그럼 저 몸조리 잘하시고, 예. 일간 한번 찾아뵙겠습니다. 예. 이 사람이야. 참.
또 다른 의심만 안은 채 병실을 나선 배중호.
다 같이 불러가지고 한번 보자.
이해할 수 없는 거짓말과 환자 같지 않은 그녀의 모습. 안개 쌓인 듯 불투명한 일들은 이것만이 아니었다.
예.
실례합니다.
예.
아, 저기 환자분 어디 갔습니까?
아이 몰라. 병실에 붙어 있을 데가 없네.
아, 예.
그거 여기 새댁약 아이가.
아니, 근데 이게 와 휴지통에
참 답답한 소리 하네. 그게 버렸으니까 거기 들어가 있겠지. 지가 발이 있어가 그 휴지통에 들어가 있겠나.
여기 계신 분이 약을 안 드시던가, 예?
내가 이 방에 들어온 후로 그 새댁 약 먹는 꼴 못 봤다.
아, 그래, 예.
아니, 맘의 약은 왜 들고?
아니, 저 약이 휴지통에 떨어져 있었어요.
서랍에 놔뒀는데 뭐 잘못하다가 떨어진 모양이네요. 안 그래도 약 먹을 시간이 다 됐는데.
참 별일이네. 오늘 어쩐 일로 약을 다 챙기나. 챙기는 약이라고는 입에도 안 대던 사람이.
아, 내가 약을 안 먹기는 왜 안 먹어요? 못 보셔서 그렇지. 참네.
김은숙은 불안해하며 당황하고 있었다. 그와 동시에 배중호는 모든 것이 선명해졌다. 한 가지 확실한 결론. 그녀는 거짓말을 하고 있었다.
중호야.
오랜만이다. <laughs>
어서 들어가지. 들어가자.
그래, 그러자.
자, 마셔라.
고맙다.
그래, 어쩐 일이고? 이거 아무 이유 없이 여기까지 나를 찾아온 건 아닐 테고.
아, 저기 이거 한번 봐봐라.
이게 뭔데?
아유, 우리 회사 설계사면서 고객인 사람인데 아무래도 이거 좀 장난을 치는 것 같아서 이 조사 한번 해봐주라. 내가 볼 때는 이거 100% 확실하거든.
보험 사기라. 한번 알아보지 뭐.
그래, 부탁 좀 하자.
조사 의뢰를 받게 된 저희 수사팀은 보험회사로부터 받은 관련 자료를 바탕으로 김은숙에 대한 조사를 시작했습니다. 먼저 사고 기록을 대조해서 교통사고 당시 충돌이 있었던 상대편의 보험기록 자료하고 김은숙의 보험기록을 면밀하게 비교 대조했고, 보험 사기 시스템에서 김은숙에 대한 사고 전력을 조사한 다음 병원에서 입원 치료 자료 등을 수집한 다음에 입원 날짜와 당시 통화 기록 등으로 대조를 해봤는데, 조사 결과 입원해 있어야 할 날짜에 강원도나 기타 타 지역에 통화한 기록들이 발견되는 등 석연찮은 점들을 발견하게 됐습니다.
그렇지. 야, 우리 나이에 그런 보험 없는 사람 대한민국에 니 하나뿐일 기다. 그래. 어. 아니.
예, 김은숙 소장님 핸드폰입니다.
그래, 그게 맞다.
예.
그렇지, 아무래도.
지금 통화하고 계신데요?
응. 어.
네.
내가 보내줄게, 이따.
네.
그래, 그래. 내가 좀 이따 다시 전화할게. 어, 어. 누구대?
소장님, 경찰서라던데요?
경찰서. 경찰서에서 무슨 일인고? 다시 전화한다더나.
네.
김은숙의 심장은 뛰기 시작했다. 그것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그 자신은 분명히 알고 있었다.
여보세요? 네.
다음 날 수사팀의 자진 출석 요청을 받고 부산진 경찰서를 찾은 김은숙.
김은숙 씨, 아무 말씀 안 하시고 그렇게 계신다고 해결될 일이 아닙니다. 솔직히 말해보세요.
저는 진짜 아무 할 말이 없습니다. 내가 다치고 싶어서 다친 것도 아닌데 진짜 왜들 이러세요?
김은숙 씨, 여기 증거가 다 있어요, 증거.
증거는 무슨 증거요?
지난 2007년 5월 10일이네요. 병원 기록으로 보면 이날 김은숙 씨는 좌측 늑골골절로 병원에 꼼짝없이 누워 계셨어야 했거든요. 그런데 휴대폰 통화 내역을 보니까 한 3일간 또 강원도 동해에 계셨던데.
그때가 보자. 그러니까 너무 오래돼서 기억이 안 나는데 제가 친구한테 전화기를 빌려줬어요. 나는 뭐 병원에 누워 있으니까 전화기 쓸 일도 별로 없고 해서 그래서 친구한테 빌려줬어요.
어떤 친구예요? 친구 이름이 뭡니까?
이름요? 그러니까 걔가 생각이 잘 안 나네.
친구라면서요? 친구 이름도 생각이 안 나요? 전화기까지 빌려주는 사이인데?
저 생각이 잘 안 나네요.
솔직히 말씀하세요.
생각이 안 나요.
재작년 교통사고는 생각납니까? 상대편 차량은 아무 이상이 없었는데 경추 염좌로 입원하셨었죠. 목도 움직일 수 없었을 텐데 백화점에는 어떻게 가신 겁니까? 그때도 친구한테 전화기 빌려주신 겁니까?
여보, 무슨 일이고? 형사님, 뭔 일입니까?
지금 부인께서 보험 사기 관련 범죄와 연관 조사를 받고 계십니다.
뒤늦게 소식을 듣고 경찰서로 달려온 남편 최길수. 형사로부터 모든 이야기를 전해 듣고도 그는 그 말을 믿을 수가 없었다.
그럼 다치지도 않았는데 다친 척을 했단 말입니까? 아니, 뭐 잘못 알고 계신 거 아닙니까? 당신 이야기 좀 해봐라. 입이 붙었나? 어?
그렇게 아무 말씀도 안 하고 계시면 아드님 불러서 여쭤볼 수도 있어요. 그래도 되겠습니까?
아니, 형사님, 너무하시네. 우리 아들 왜 부릅니까? 우리 애가 뭘 잘못했다고요?
당신 와 그러는데? 어? 왜 그러는데?
사실은 그게 처음부터 그러려고 그런 건 아닌데.
지금으로부터 5년 전, 김은숙은 늘 오가던 도로를 따라 집으로 돌아가던 길이었다. 생각지도 못하게 사고를 만난 것은 신호를 기다리고 있던 그때.
아, 뭐고?
아, 죄송합니다. 괜찮으세요?
예. 아, 조심 좀 하시지. 아, 진짜.
아, 제가 뭐 찾는다고 앞을 못 봐가지고 죄송합니다.
아, 예. 아.
갑작스런 충격에 놀라긴 했지만 그로 인한 외상이나 별다른 증상이 없자 이들은 각자 보험회사로 연락, 사건을 마무리 지었는데. 그날 오후
그래서 다친 데는 없고?
차도 멀쩡한데 내가 다칠 일이 뭐가 있노?
그래도 교통사고는 항상 뒤에 후유증이 나타난다 아이가.
괜찮다. 아무 이상 없다. 왜? 바가지만 긁는 마누라 한 며칠 병원에 입원했으면 좋겠나. 잔소리 안 듣게.
아 진짜 어찌 알았노? 하여튼 당신 기시다 기시.
에이그, 에이그 진짜.
아니 꼭 크게 다쳐서 그런 게 아니고 이런 기회에 입원해서 몸도 좀 쉬고 그럼 좋다 아이가. 그러려고 보험 넣은 건데. 당신은 보험 설계사라는 사람이 어찌 가입만 시킬 줄 알고 보험을 이용할 줄 모르노.
그럼 아프지도 않는데 아픈 척 하면서 보험금 타는 게 잘하는 짓이가.
나 죽었어 하고 한 달 두 달 사기치란 얘기가 아니고 한 그냥 3일 쉬면 좋다 아이가. 그럴 때 유용하게 쓰려고 보험 넣는 건데 안 그렇나?
밥이나 물어.
웃어넘기고 말았던 남편의 말. 하지만 그 말은 잊혀지지 않았다.
당신은 보험 설계사라는 사람이 어찌 가입만 시킬 줄 알고 보험을 이용할 줄 모르노. 한 그냥 3일 쉬면 좋다 아이가. 그럴 때 유용하게 쓰려고 보험 넣는 건데 안 그렇나?
보험에 관해선 누구보다 잘 알고 있었다. 작정만 하면 충분히 이용할 수도 있었다. 마음은 순식간에 뒤바뀌어 버렸다. 그로부터 6개월 후 쉽게 빠지지 않는 형광등과 씨름하며 애를 먹고 있던 김은숙.
갑자기 의자가 흔들린다 싶더니 김은숙은 허공으로 떠올랐는데 1년 후 차선을 유지하며 규정 속도로 달리고 있던 그녀에게 교통사고의 징후는 어디에도 없었다. 그런데 빗길에도 안전하지 못했던 김은숙. 사고는 한 해 한두 건씩 그렇게 연이어 발생했는데 틀림없다고 믿었던 사고, 허나 사고라 여겼던 이 모든 일은 철저하게 위장된 거짓말에 불과했다. 집으로 돌아와 청소를 서둘렀던 그날, 깨끗하게 닦인 욕실을 보며 기분마저 상쾌했던 김은숙.
아우, 미끄러워라. 아우, 여기서 넘어졌다. 뼈도 못 추리겠다. 그래, 욕실에서 미끄러졌다면 되겠네.
성공으로 이어진 범행은 김은숙을 대담하게 만들었고 보험금을 타내는 재미에 사고는 끝없이 계속됐는데
사무실 잠깐 들렀다 가려고. 애들 아빠도 좀 늦는다 하고 본사에 보낼 서류 정리도 좀 하고. 여보세요? 명혜야.
당신 사람을 어찌 그렇게 뻔뻔스럽게 속일 수가 있노? 어?
당신 말대로 어차피 내가 낸 보험금인데 그거 좀 돌려받자는 게 뭐 큰 잘못이가. 내가 뭐 도둑질을 했나? 그렇다고 사람을 죽이길 했나? 그냥 거짓말 조금 한 것뿐인데. 안 그래요, 형사님?
모든 잘못을 털어놓고도 자신의 죄가 무엇인지 알지 못했던 김은숙. 5년간의 범행은 이렇게 끝이 났다.
김은숙은 2003년부터 범행을 저질러 총 8회에 6천만 원 상당의 부당이득을 취했고 끝까지 자신의 잘못이 무엇인지 모르겠다고 해서 저희 수사팀을 당황하게 만들기도 했는데요. 보험 사기 경우 조사를 통해서 그 진위가 반드시 밝혀지게 돼 있기 때문에 한순간에 잘못된 판단으로 죄를 범하게 되는 일이 없기를 거듭 당부드립니다.
사고는 단 한 번뿐이었다. 그리고 그날 이후 거짓말은 시작됐다. 단지 보험금을 타내기 위해 범행을 선택한 그녀.
양심을 속인 채 부당이득을 취하고도 일말의 죄의식조차 없었던 그녀는 자신이 내뱉은 거짓말로 인해 지울 수 없는 인생의 오점을 남기고 말았다.